오늘도 햇살 야담을 찾아주셔서 참 고맙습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때는 조선 중기, 삼남 지방에 큰 흉년이 들었던 어느 가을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단이가 살던 산골 마을은 가장 피해가 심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하나둘 굶어 죽기 시작했습니다. 단이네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병약하던 첫째는 세상을 떠났고 남은 건 열두 살 막내딸 단이뿐이었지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소중한 딸이었습니다. 열흘을 굶던 어느 날 아버지가 단이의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
단이야, 우리를 용서해라.
부모는 마지막 힘을 짜내 단이의 손을 꼭 잡고 산길로 올라갔습니다. 그곳은 한양으로 가는 상인들이 지나는 큰 고갯길이었습니다. 해가 중천에 떴을 무렵 말발굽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곧 말을 탄 상인 일행이 나타났습니다. 비단 도포에 갓을 쓴 중년 상인. 뒤따르는 하인들도 서넛. 부잣집 상인임이 분명했습니다. 단이 어머니가 비틀거리며 길을 막아섰습니다. 김진사가 놀라 말을 멈췄습니다.
무슨 일이오?
어머니가 울먹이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나으리, 하녀라도 좋으니 이 아이를 부디 거두어 주십시오.
단이 아버지가 야윈 몸으로 무릎을 꿇었습니다.
흉년이 심해 큰아이도 이미 잃었습니다. 부디 이 아이만이라도 살려주십시오.
김진사의 눈에 안타까움이 스쳤습니다.
길가에서 자식을 내놓는 부모라니 기근이 심하단 소문은 들었지만 이 정도일 줄은.
김진사가 한숨을 쉬었습니다.
좋소. 이 아이 데려가겠소.
아이고 나으리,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부모는 땅에 엎드려 절을 했습니다. 단이는 울먹이며 옷자락을 붙잡았지만 어머니는 떨리는 손으로 아이를 상인 쪽으로 떠밀었습니다.
살아야 한다, 단이야. 너라도 살아야 해.
그런데 몇 걸음 가던 김진사가 말을 멈추었습니다. 땅에 엎드린 부모의 어깨가 아직도 떨리고 있었습니다.
여봐라, 저 부모에게 보리 한 가마를 내어주어라.
아버지는 붉어진 눈으로 김진사를 향해 절했습니다.
이 은혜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그것이 단이가 본 부모님의 마지막 모습이었습니다. 그렇게 단이는 김진사를 따라 한양으로 향했습니다.
한양 저잣거리에 자리 잡은 김진사댁은 점포와 살림집이 붙어있는 큰 집이었습니다. 그에게는 열여덟 살 된 아들 연우가 있었지요. 단이는 하루 종일 부엌일, 빨래, 심부름, 시키는 일은 무엇이든 했습니다. 밤이면 부모님 생각에 눈물을 적셨지만 악착같이 살았습니다. 김진사댁 가게 청소도 단이의 몫이었습니다. 매일 빗자루를 들고 구석구석을 쓸었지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손님들의 대화가 귀에 들어왔습니다.
어휴, 김장철이 코앞이라지. 소금이며 젓갈값이 또 들썩이겠구먼.
아이고, 요즘 장마라 짚신이 동이 났다지?
청소하는 척 고개를 숙였지만 귀는 쫑긋, 눈은 반짝였습니다.
어제 주막에서 들으니 북쪽의 산적이 극성이라더군.
역시 세상 소식은 주막이 빠르구먼.
아무것도 모르던 시골 소녀 단이는 가게 청소를 하며 조금씩 세상을 배워갔습니다. 그 배움이 무엇보다 재미있었지요. 그러던 어느 날 김진사가 한숨을 쉬었습니다.
다른 비단은 모두 나갔는데 요 붉은 비단만은 영 팔리질 않는구나.
그 비단은 색이 너무 화려해 양반 부인들이 사지 않았지요. 그때 청소하던 단이가 조심스레 다가왔습니다.
저 나으리.
응?
단이가 머뭇거리며 말했습니다.
한양에서 가장 고운 아씨께 치마를 하나 만들어 선물로 드리면 어떨까요?
선물.
예, 그분이 입고 다니시면 입소문이 날 겁니다. 다들 어디 비단이냐 묻겠지요. 그럼 다른 곳에서도 찾아오지 않을까요?
뜻밖의 말에 김진사의 눈빛이 번쩍였습니다.
흠, 이 붉은 비단이라면 한양의 기생에게도 어울리겠구나.
보름 뒤 기방의 주인들이 앞다투어 찾아왔습니다. 붉은 비단은 원래보다 몇 배나 비싼 값에 모조리 팔렸습니다. 빼어난 미모의 기생이 치마를 입고 다니자 소문이 퍼진 것이지요. 김진사는 단이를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아들 연우에게 말했습니다.
단이에게 저녁마다 글과 셈을 좀 가르쳐 주거라. 하녀로 두기엔 아깝구나.
그날부터 단이는 저녁마다 연우에게 글을 배웠습니다.
이 글자는 믿을 신, 믿음이다.
리듬.
단이는 또박또박 따라 썼습니다.
넌 머리가 참 좋구나.
살면서 처음 듣는 칭찬이었습니다. 단이의 뺨이 붉게 물들었지요.
그렇게 두 사람은 저녁마다 글을 익히며 장부를 함께 보며 말없는 신뢰를 쌓아갔습니다. 그렇게 삼 년이 흘렀습니다. 어느 날 김진사가 활짝 웃으며 돌아왔습니다.
십 년 거래한 개성 상단에서 큰 물량을 값싸게 준다는구나. 명주 삼천 필이라. 이번 거래만 잘 되면 우리 상단도 한양에서 손꼽히게 될 게다.
김진사는 그 길로 계약금 오천 냥을 빌려보냈습니다. 하지만 한 달이 지나도 소식이 없었습니다. 직접 개성으로 향한 김진사는 사흘 뒤 새하얀 얼굴로 돌아왔습니다.
아버님!
김진사가 마당에 털썩 주저앉아 말했습니다.
아이고, 끝났다. 상단 주인이 돈을 가지고 도망쳤다. 오천 냥이 다 날아갔다.
한양 장안에 소문이 퍼졌습니다.
김진사 댁이 큰 사기를 당했다더구만.
한 달 안에 오천 냥을 갚지 못하면 당장 망할 상황이었지요. 남은 돈과 살림을 다 팔아도 사천 냥, 천 냥이 모자랐습니다. 문 밖에서 그 말을 들은 단이는 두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천냥, 한 달 안에 천냥이라.
다음 날 아침, 단이가 김진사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나으리, 어제 들었습니다. 한 달 안에 천냥이 필요하다 하셨지요.
김진사가 깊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제게 백냥만 주십시오. 제가, 제가 반드시 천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뭐라고?
김진사가 눈을 크게 떴습니다.
내가 무슨 수로 백냥을 천냥으로 만든단 말이냐?
단이의 눈빛이 또렷했습니다.
나으리께서 저를 거두어 주셨습니다. 은혜를 갚고 싶습니다. 부디 한 번만 기회를 주십시오.
방 안이 조용해졌습니다. 그때 연우가 말했습니다.
아버님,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단이에게 맡겨보시지요.
김진사가 떨리는 손으로 돈자루를 내밀었습니다. 다음 날 새벽, 단이는 백냥을 꼭 쥔 채 시장으로 나갔습니다. 반드시 천냥을 만들겠다 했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때는 늦가을. 단이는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회색 구름이 낮게 깔려 있었지요.
이 구름, 작년에 큰 비 오기 전과 똑같아.
며칠 전 포구에서 본 광경이 떠올랐습니다. 어선들이 모두 묶여 있었고 어부들이 수군거렸지요.
남해 쪽에 큰 태풍이 온다더군.
그러게나 말일세.
배를 다 묶어뒀어.
단이는 나루터로 향했습니다. 한쪽에 뱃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나이가 지긋한 어부가 말했습니다.
저기 서쪽 하늘 좀 봐. 비구름이 심상치가 않네. 내 평생 저런 구름은 두세 번밖에 못 봤지.
단이는 그 말을 들으며 다시 한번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서쪽 끝자락에 묘한 빛의 검은 구름이 걸려 있었습니다.
구름, 어선, 어부 모두 같은 말을 하고 있어. 틀림없어. 며칠 내 큰 비가 온다. 그럼 한양이 물바다가 되겠지.
단이의 눈이 빛났습니다. 단이는 후다닥 장터로 달려갔습니다.
아저씨, 이 짚신 전부 얼마입니까?
단이는 장터를 뛰어다니며 짚신 삼천 켤레를 헐값에 샀습니다. 단이는 짚신들을 시장 입구에 쌓아놓았습니다.
아니, 장마도 끝났는디 저 많은 짚신을 어쩌려는 거요?
지나가던 사람들이 수군거렸습니다. 그러나 하루, 이틀이 지나도 비는 오지 않았습니다. 연 회색빛 하늘만 이어졌지요. 사람들이 쑥덕거렸습니다.
저 계집아이 짚신 떠안았구나.
단이는 불안했습니다.
내 판단이 틀렸나? 백냥이 날아가는 건가?
하지만 서쪽 끝자락의 구름은 여전히 먹빛이었지요.
아니야, 비는 온다. 반드시 온다.
그리고 사흘 뒤 하늘이 쏟아졌습니다. 엄청난 폭우였습니다.
짚신, 짚신 있어?
아니, 이게 무슨 물난리람? 하늘에 구멍이 났나?
예상 못한 비에 한양장안이 물바다가 되었고 짚신값은 평소의 두 배가 넘게 뛰었습니다. 단이의 짚신은 나흘 만에 동이 났습니다. 백냥은 이백오십 냥이 되었습니다.
성공했다. 정말 성공했어.
가슴이 뛰었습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단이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이젠 어떻게 하지?
단이는 며칠간 고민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장터를 지나는데 남쪽에서 올라온 행상이 수군거렸습니다.
어휴, 방금 올라오는 길인데 나주 염전에 큰 불이 났어. 엄청난 불이더군.
단이의 발걸음이 멈췄습니다.
나주 염전의 불? 한양소금 절반이 거기서 온다고 들었는데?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직접 확인해야 해.
단이는 서둘러 장터에서 따끈한 보리떡 몇 덩이를 샀습니다.
낯선 이에겐 말보다 떡이 더 빠를지도 몰라.
그리고 장터 옆 주막으로 향했습니다. 거기엔 남쪽에서 막 올라온 상인들이 있었지요. 단이는 한 덩이씩 건네며 물었습니다.
나으리, 나주에서 오시는 길이시지요? 염전 쪽에 불이 났다는 소문이 있던데.
거긴 어제 지나왔는데 불바다더군. 아마 아직도 타고 있을 거예요.
다른 상인도 말했습니다.
못해도 절반은 탔을 게야. 연기가 어찌나 치솟던지 한양까지 날아올 기세더구먼.
단이의 머릿속이 빠르게 돌아갔습니다.
염전이 다 탔다면 곧 소금이 모자라겠네? 김장철이 코앞이라 곧 한양 전체가 소금을 찾을 텐데.
단이는 장터로 뛰어들었습니다. 소금값은 아직 그대로. 한양 사람들은 아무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아직 소문이 안 퍼졌어. 며칠 안에 퍼질 거야. 지금 사야 해.
단이는 즉시 움직였습니다. 한양 장터를 돌며 지방에서 소금을 직접 싣고 온 상인들을 찾았습니다. 중간 장수를 거치지 않아야 싸다고 배웠지요.
전부 사겠습니다.
수레 상인이 놀랐습니다.
어이구, 이 많은 소금을 어디 쓰려고? 온 동네 김장이라도 담으려는가?
단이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지금 당장 값을 치를 터이니 싸게만 해주십시오.
단이는 여러 수레 상인들에게서 남은 소금을 있는 대로 사들였습니다. 낡은 창고를 빌려 소금을 쌓아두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비웃었습니다.
저 계집아이 미쳤구나.
소금이 무슨 금이라도 되나?
단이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며칠이 지났습니다. 소금값이 슬금슬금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열흘 뒤 김장철이 다가오자 한양의 소금값이 치솟았습니다.
소금 있어? 소금 좀 구해주시오.
양반집, 상민집 할 것 없이 모두 소금을 찾았지요. 그런데 그때 장터에 소문이 돌았습니다.
나주 불이 꺼졌다더라.
곧 소금이 다시 나온다네.
사람들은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며칠만 기다리면 값이 떨어지겠군.
단이는 깊은 밤 조용히 생각했습니다.
아니야. 불은 껐어도 시설은 다 탔어. 염전 창고, 도구까지 다시 만들려면 한 달은 걸릴 거야. 당분간 제대로 된 소금이 안 나올 거야.
사흘 뒤 나주에서 소금이 오지 않았습니다. 소문은 거짓이었지요. 소금값이 더욱 치솟았습니다. 단이는 적당한 때에 소금을 팔고 떨리는 손으로 돈을 세었습니다. 이백오십 냥은 육백오십 냥으로 불어났습니다. 가슴이 쿵쿵 뛰었습니다. 하지만 남은 기간은 열흘 남짓.
이젠 마지막 승부를 걸 때야.
단이는 밤새 고민했습니다. 다음 날 저작거리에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아니, 들으셨어요? 무얼 말이오? 세자저하 책봉이 두 달 뒤라 하더이다.
단이의 걸음이 멈췄습니다.
책봉식이라면 비단이 산더미처럼 필요할 텐데. 하지만 한양 비단은 이미 하늘값이야.
그때 점포에서 들었던 말이 번쩍 떠올랐습니다. 전주 명주는 품질이 좋은데 한양보다 싸다.
전주, 전주로 가면
하지만 단이는 주저했습니다. 왕복에만 며칠. 시간이 너무 짧았습니다.
실패하면 끝이야.
단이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가자. 이번이 마지막 기회야.
새벽 단이는 남대문 밖 큰 길로 달려갔습니다. 남쪽으로 가는 상인들이 모인다고 들었던 곳이었지요. 사정 끝에 전주로 가는 상단의 수레 뒤에 얻어 탈 수 있었습니다. 며칠 뒤 단이는 마침내 전주에 닿았습니다. 장인들의 손끝에서 짜낸 고운 명주. 광택이 곱고 색이 살아있었습니다. 단이는 최고의 명주 마흔 필을 골랐습니다. 산지라 그런지 한양보다 값이 훨씬 쌌지요. 단이는 곧장 연우를 찾아 부탁했습니다.
궁중 납품 상인을 만나게 해주세요.
그리하여 단이는 상인 앞에 섰습니다.
나으리, 급히 비단이 필요하시다 들었습니다. 이 명주를 한번 보시겠습니까?
그런데 상인이 난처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미 다른 상단에서 비단을 가져왔다네.
단이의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늦었구나. 기회를 놓친 건가?
하지만 단이는 침착했습니다.
나으리, 이건 전주장인의 솜씨입니다. 책봉 예식에 이보다 어울릴 비단은 없을 것입니다. 단 한 필만 펼쳐보십시오.
상인이 명주를 펼쳤습니다. 순간 빛깔이 달랐습니다.
오, 이건?
상인의 눈이 커졌습니다.
다른 비단보다 훨씬 낫군. 좋소. 이 명주 전부 사겠소.
단이의 가슴이 터질 듯 뛰었습니다. 육백오십 냥이 천삼백 냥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단이는 떨리는 손으로 돈을 세었습니다.
천삼백 냥. 정말 성공했어. 해냈다. 김진사님 댁을 살릴 수 있어.
백냥으로 시작한 한 달. 단이는 천삼백 냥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날 저녁, 단이가 김진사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나으리.
김진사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무슨 일이냐, 단아?
단이는 조심스레 보따리를 내놓았습니다.
천삼백 냥입니다.
뭐라고?
김진사는 놀란 눈으로 돈을 바라보았습니다.
내가 정말 백냥으로 이 돈을 만들었단 말이냐?
단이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김진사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어떻게 이걸 해냈느냐?
단이는 짚신과 소금, 명주를 사고 팔았던 그 한 달을 이야기했습니다. 김진사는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놀람과 존경이 뒤섞인 눈빛이었지요. 연우도 말이 없었습니다. 단이의 눈빛은 더 이상 하녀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날 이후 김진사는 단이를 다시 보았습니다. 며칠 뒤 그는 단이를 불렀습니다.
단아, 내게 장사를 가르치고 싶구나. 내겐 타고난 눈이 있다.
그날부터 단이는 본격적으로 장사를 배웠습니다. 다시 삼 년이 흘렀습니다. 단이는 물건의 값과 사람의 마음을 함께 읽을 줄 알게 되었지요. 어느 물건이 귀해질지 미리 알아채고 좋은 장인을 찾아내는 눈도 생겼습니다. 김진사의 상단은 다시 일어섰습니다. 한양에서도 손꼽히는 큰 상단이 되었지요. 이제 단이는 상단의 중요한 일을 맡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연우와 함께 지방으로 물건을 구하러 다녔습니다. 어느 날 지방에서 돌아오던 길, 두 사람은 산중에서 비를 만났습니다. 급히 주막으로 들어가 젖은 옷을 말리며 마주 앉았습니다. 빗소리만 들렸습니다. 잠시 후 연우가 조심스레 말했습니다.
단아, 나는 너를 벗으로만 여기지 않는다.
단이가 숨을 멈췄습니다.
너는 어떠하냐?
단이가 고개를 숙였습니다.
저도 그러합니다.
빗소리가 더 세차게 내렸습니다. 연우가 단이의 손을 잡았습니다. 단이는 그 손을 빼지 않았습니다. 그날 이후 두 사람의 마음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함께 일하며 서로를 향한 마음이 확실해졌지요. 그러던 어느 날 김진사가 단이를 불렀습니다.
단아, 이제 내 길을 가거라.
단이가 놀라 고개를 들었습니다.
우리 상단이 다시 일어선 건 내 덕이 크다. 이젠 내 상단을 차리거라.
김진사가 묵직한 보따리를 내밀었습니다.
삼천냥이다. 독립자금으로 쓰거라.
단이는 눈물로 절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곧장 고향으로 향했습니다.
다, 단이야.
우리 다니냐?
일곱 해 만의 재회였지요. 야위고 늙으신 부모님을 단이는 한양으로 모셔왔습니다. 그리고 단상이라는 점포를 열었습니다. 여인들의 물건만을 다루는 작은 가게였지요.
계집이 무슨 장사를 해?
그런 물건을 누가 산대?
사람들은 비웃었지만 단이의 눈은 달랐습니다. 점포 앞엔 여인들이 줄을 섰습니다. 단이는 평양, 전주, 개성까지 직접 발로 뛰었습니다. 여자가 장터를 다니는 건 드문 일이었지만 단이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두 해가 지나자 단이의 상단은 한양에서도 이름난 곳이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봄날 문 앞에 연우가 나타났습니다.
단아.
도련님.
주막에서 내 손을 잡았던 그날 이후 내 마음은 변한 적이 없다.
연우가 한 걸음 다가섰습니다.
나와 함께 하지 않겠느냐? 내가 평생 함께하고 싶은 사람은 너뿐이다.
단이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단이는 고개를 천천히 끄덕였습니다. 그해 가을 두 사람은 혼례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몇 해 뒤 두 사람이 함께 세운 상단은 단이의 새로운 눈과 연우의 신뢰가 어우러져 조선 팔도의 이름난 큰 상단이 되었습니다. 보리 한가마니에 팔려온 거지 소녀 단이 가진 것은 없었지만 사람을 얻는 마음과 세상을 꿰뚫는 지혜가 그녀의 가장 큰 재산이었지요. 그리하여 단이는 한양 장안에서도 손꼽히는 장사꾼이 되었고 그 이름은 오래도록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았다 합니다. 여러분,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햇살야담 채널에 큰 응원이 됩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댓글 하나가 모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참 고맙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